안녕하세요. 오늘은 애니메이션 킹 오브 킹스 속 과학기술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. 많은 분들이 이 작품을 단순한 성경 애니메이션으로만 보시지만 그 안에는 놀라운 제작 기법이 숨어 있습니다. 부활 장면, 예루살렘 군중 장면, 그리고 기적 장면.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과학과 예술이 어떻게 만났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부활 장면입니다. 무덤이 열리고 빛이 퍼져나가는 순간은 단순한 효과가 아닙니다. 입자 시뮬레이션은 먼지와 빛의 움직임을 계산하고 volumetric lighting은 빛이 공기 중 입자와 부딪히며 확산되는 과정을 재현합니다. 이 덕분에 빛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신성함을 전달하는 영화적 장치로 기능합니다. 다음은 예루살렘 군중 장면입니다. 수많은 인물을 동시에 움직이게 하기 위해 군중 시뮬레이션이 활용되었습니다. AI 알고리즘은 각 캐릭터가 독립적으로 행동하면서도 집단적 흐름을 유지하도록 계산합니다. 충돌을 피하고 속도를 조절하는 방식으로 배경이 아닌 살아 숨쉬는 도시를 완성합니다. 세 번째는 기적 장면입니다. 예수가 물 위를 걷거나 병자를 치유하는 순간이죠. 여기서는 유체 시뮬레이션과 입자 효과, 그리고 AI 색채 보정이 핵심입니다. 물 위의 파동, 빛 입자의 확산, 초월적 색감까지. 이 모든 것이 합쳐져서 관객에게 진짜 기적 같은 경험을 제공합니다. 이 세 가지 장면을 보면 킹 오브 킹스는 과학을 탐구하기 좋은 영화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빛, 군중, 기적 모두 첨단 기술의 산물이며 그 덕분에 관객은 더 깊게 몰입할 수 있습니다. 정리하자면 킹 오브 킹스는 과학과 예술이 결합해 만든 특별한 작품입니다. 이 영화를 보며 과학이 단순한 보조가 아니라 예술의 의미를 확장하는 힘이 될 수 있음을 느꼈습니다. 앞으로도 더 많은 애니메이션이 이처럼 과학적 상상력과 함께 새로운 감동을 전하길 기대합니다. 설명글 속 링크를 클릭하시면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과학 여행도 함께 떠나요. 지금까지 Movie Fact Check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